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화성 우정읍의 기아 오토랜드 화성공장 인접한 우정국가산업단지 분양을 소개합니다. 현재는 업체가 원하는 면적과 필지 위치를 먼저 선점하고 청약하는 단계이고요. 2025년 5월 전후로 특정한 필지 그대로 분양 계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이화리 일원의 해당 산업단지 부지는 면적 13만 5,358평으로 산업, 물류, 복합용지 용도의 계획 부지이며 2027년 하반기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정산업단지 프리미엄을 보면요. 첫째, 우정지구의 희소성 높은 마지막 미개발 지역으로 건폐율 80%와 용적률 350%의 토지 최대 효율성 제고가 확보되었습니다. 둘째로 뛰어난 교통환경을 들 수 있는데요. 도암IC, 서평택IC, 평택항이 10분여 거리로 수도권 및 서부권역으로의 물류 운송이 용이하며 수출입 업무에도 탁월합니다. 셋째, 풍부한 미래가치인데요. 기아자동차와 협력하는 자동차 산업 상생단지로서 150만 평의 우정미래 첨단 산업이 개발 예정된 서해안 산업벨트의 중심 산업단지입니다. 넷째, 세제 혜택으로 취득세 75%와 재산세 5년간 35% 감면, 그리고 중소기업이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에서 이전 시 법인세 5년간 100% 받고 그 이후 또 2년간 50% 감면 받을 수 있으니 이걸 금액으로 환산하면 2년간 순차적으로 투자할 가치가 충분히 있겠죠. 이상으로 경기남부국제공해정지로 점쳐지는 황웅지구 인근의 화성우정국가산업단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